네, 안녕하세요. 골든보이입니다. 컴투스 신작 제노니아 기대감으로 분위기 좋았다가 27 발표했죠. 그래서 재료 소멸로 뭐 좀 밀리는가 싶었는데 지금 9.32% 폭락을 했습니다. 뭐 단순 재료 소멸이 아니라 제노니아에 대한 평이 좀 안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굉장히 평이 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좀 좋지 않은 기조인 것 같습니다. 컴투스. 한번 보다시피 뭐 장대 음봉의 쌍매도죠. 쌍매도 났고요. 지금 누적도 잘 나가다가 지금 완전히 브레이크 걸렸어요. 제대로. 네, 개인만 주구장창 지금 샀고요. 아쉽네요. 좀 잘 나가는가 싶었는데 타격을 좀 받습니다. 일단은 뭐 저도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은데. 예, 컴투스 게시판은 난리가 났고요. 예, 뭐 엄청나게 난리가 났고, 지금 보면 역시 신작 출시의 성과가 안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. 예, 그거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답이 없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예, 지금 한번 볼까요? 애플스토어인데 제노니아가 7등을 밀렸네요. 2등까지 갔다 쫙 밀리고 있습니다. 별로 좋은 기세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기대해가지고 본 것 봐서 잘 된 적이 없어요. 한 번도. 예, 이거. 지금 구글 스토어에는 뭐 아직 없네요. 이름이. 구글 스토어에는 제노니아가 없어요. 예. 랭킹 안에 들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제노니아 없습니다. 예. 구글 스토어에는 없고요. 어쩔 수 없죠 뭐. 예.
혹시나 해서 이제 뭐 좀 문제가 생겼나고. 일단 제노니아는 실패작인 것 같아요. 예, 현재까지는 뭐 슬프네요, 진짜. 아, 이게 뭐 제대로 되지는 못하네요. 할 수 없죠 뭐. 많이 빠진 거죠. 예, 저는 많이 빠진 건 맞고요. 지금 실적이 안 되니까 4,092원인데 실적이 지금 뭐 급락했죠. 1845에서 2895. 그 다음에 최근에 선행 EPS가 좋아져가지고 지금 분위기 좋았는데, 좋았군요 사실. 근데 아닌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예, 안타깝네요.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. 지금으로서는 반등은 없는 것 같아요. 예, 반등 없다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